자, 오늘 제가 두 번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황 한마디는 이제 에프오엠씨 빅 컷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죠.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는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는 뭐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빅 컷은 이제 이번 주에 나오는 고용보고서가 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게 또, 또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되죠. 자, 그래서 그게 포인트고, 그 다음에 이제 섹터로는 이제 신규 섹터에 주목하자, 이렇게 또 이야기 드렸는데, 자, 리뷰부터 해볼게요. 먼저 어제 이야기 드렸던 포스코 디엑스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디엑스는 어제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최고가로 팔 점 칠 퍼센트, 예, 하루 만에 팔 점 칠 퍼센트 이 무거운 종목을 어, 팔 점 칠 퍼센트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게 하루 만에 팔 점 칠 퍼센트 이게 포스코 디엑스 먹을 수 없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어떤 주가 움직임은. 그래서 오늘 이게 이제 돌파매매입니다. 돌파매매. 자, 요 이제 차트 잠깐 볼까요? 차트 잠깐 보시면 이 구석, 이게 이제 돌파 매매가 뭐 이런 데면 여기죠. 자, 이런 데 막, 예, 올라가서 막 돌파를 하니 아니 많이 해가지고 또 쳐맞고 그런 게 또 돌파 매매가 아니고, 요렇게, 예, 요거죠. 예, 요렇게 여기 요 밑에 요 네모치 박스권 있잖아요. 요거를 돌파를 하면 또 돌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먹었죠. 예, 요런 매매만 뭐 한 십여 개 정도만 먹으면 예, 매일매일 수익이 늘어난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 한, 한국 화장품 제조 한번 볼게요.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 화장품 제조 요 종목은 제가 예, 얼마에 들어갔죠? 예, 팔월 이십삼일 날 들어갔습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지금 올라갔고, 화장품 중에 지금 이 제가 이 종목을 팔월 달에 돌파로 봤습니다. 예, 그죠? 어, 코리아나 뭐, 예, 실리콘투, 브이티, 뭐 마녀공장, 음, 아모레퍼시픽 이런 걸 돌파로 본 게 아니고 한국 화장품 제조를 돌파로 본 거죠. 돌파가 됐죠. 그 수많은 화장품 종목 중에 왜 한국 화장품 제조를 돌파로 봤냐? 이게 안 궁금하십니까? 그죠? 그게 돌파 매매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일 차 목표가는 육 점 일 퍼센트가 달성이 되었고, 이 차 목표가는 달성이 안 됐어요. 달성이 안 돼가지고 어, 지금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익절가, 익절가죠. 익절가. 익절가도 한번 보시면 익절가는 조금 높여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칠만 사천 원입니다. 칠만 사천 원. 그렇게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 차 목표가도 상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구만 원 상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블루엠텍입니다. 자, 블루엠텍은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죠. 최고가 기준으로 이제 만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십이 퍼센트 최고가를 찍었는데 일 차 목표가가 이제 체결이 되었고, 자, 십 점 팔이 체결되었습니다. 그죠? 십 점 팔이 체결이 되었고 이 차 목표가 또 상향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 차 목표가 상향하고 익절가도 삼만 원으로 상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익절가도 또 올려야 되겠죠. 만 팔천 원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잠깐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요게 어 제가 어제 공백 방송에서도 이야기 드렸는데 요 네모친 빨간 그거 있죠. 이게 이제 예, 돌파 매매 중에서 한 가지인 장대 음봉 장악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이 어, 대단히 잘 나옵니다. 고점에서. 그래서 요거죠, 요거. 요 음봉, 요 음봉 끝난 음봉을 어, 또 빠른 시간 내에 잡아버려요. 잡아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잡아가지고 십이 점 삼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신규 종목도 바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종목은 지금 현재가가 만 칠천사백팔십 원, 삼 점 사구 퍼센트 올랐는데 피앤에스 미캐닉스라는 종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앤에스 미캐닉스는 이 종목은 이제 재활 로봇을 만드는 회사예요. 재활 로봇. 조금 이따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이제 워크봇이라고 합니다. 워크봇. 이 회사가 이제 최근에 이제 기술 특례로 상장이 됐습니다. 기술 특례로 상장이 돼가지고 어 사실 매출액은 작년에 오십억밖에 안 나왔고 대신 영업이익은 이십억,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죠. 올해는 이제 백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고요. 음, 최근에 이제 의료용 뭐 파업은 진정이 되었지만 의료용 대란 속에서 이 의료용 관련 의료 로봇 관련 종목들이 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어, 지금 약 삼백 종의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예, 업체고, 그리고 지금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제대로 걸을 수가 없는 환자들을, 환자들이 예, 많죠. 예, 그래서 그 제대로 걸을 수 없는 환자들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보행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워크봇을 예, 생산, 개발, 서비스하는 회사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잠깐 볼게요. 차트를 잠깐 보면 예, 신규, 요즘 신규주 종목들이 예, 좀 뜬금없이 예, 좀 급등이 나옵니다. 예, 신규주 종목들은 뜬금없이 한 이십 퍼센트짜리 하면 급등이 나오고 또 뭐 이십 퍼센트짜리 급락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이 피앤에스 미케닉스도 약 마찬가지죠. 상장된 이후에 어, 뭐 반토막이 아니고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그냥 근데 밀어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샥 밀어버렸어요. 그죠? 뭐 지구 끝까지 이렇게 밀어버렸다가 어제 이제 갑자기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자, 이렇게 어제 이렇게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떻게 보냐면 얘가 지금 칠월 삼십일일이니까 그죠? 삼 개월 보호, 칠월 삼십일, 팔, 구, 시월 삼십일일이 삼 개월 보호예수 풀리는 날입니다. 자, 그래서 그까지 이렇게 간다. 이렇게 제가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갔다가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요까지 떨어집니다. 요까지. 요까지 떨어졌다가 요렇게. 요렇게 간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할 타이밍은 제가 지금 들어간 타이밍은 약간 높아요. 예, 높고 정확하게 좀 이야기 드리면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이 얼마입니까? 만 육천 원, 칠팔백 원. 요 네모치 빨간 자리 있죠. 거기서는 먹는다 이렇게 봅니다. 예. 왜 먹느냐? 예. 기술적으로 먹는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지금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천억짜리입니다. 천억짜리. 천억짜리인데 어제 오늘 지금 거래가 얼마 붙었냐면 천억이 붙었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지금 시총이 얼마입니까? 한 삼백조 되죠. 얼마예요? 삼성전자 시총이 사백, 사백삼십조가 됩니다. 그죠? 예. 삼성전자 시총 거래대금 오늘 사백삼십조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죠? 예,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도 갈 게 없으니까 지금 신규주 잡아 당기고 지금 시장의 사람들이 그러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자, 어쨌든 이 거래대금 붙는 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고, 왜냐하면 올라가면은 그 이 엄청나게 많은 거래 대금이 또 쏟아지거든요. 예, 쏟아지는데 또 단, 그런 단점은 있는데 장점도 있어요. 왜냐하면 한번 쏩니다, 위로. 왜냐하면 오늘 붙었기 때문에, 어제도 붙고 오늘 붙었기 때문에 에, 언제 어디서든 한번 위로 한번 로켓처럼 쏠 수가 있다. 쏘고 또 지상으로 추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단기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음, 준비된 자료 잠깐 볼게요. 자, 피앤에스미캐닉스 새로 상장된 기술 특례로 상장된 회사인데 요겁니다. 요거. 예. 의료용 로봇 보조 정형용 운동장치. 저기 이제 환자가 저기 딱 서가지고요. 저기 딱 서가지고 무릎, 무릎 잡아주고 고관절 잡아주고, 예, 그러면서 예, 걷는 거를 도와주는 회사, 이게 이제 워크봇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이거를 판매를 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피앤에스미캐닉스, 예, 그런 얘기고, 두 번째 자료 잠깐 보시면, 자, 이제 숫자는 자, 저기 뭐 인공지능 기술이 융합된 워크봇의 기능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치료사, 중급 치료사, 초급 치료사 이런 식으로 저기 중간에 사진 있죠? 예, 사진 그죠? 몸에 딱 잡아놓고, 예, 이렇게 이제 도와주는 어, 로봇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페이지 볼까요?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게 매출액인데요. 예, 예, 매출액이 사실은 이제 좀 미미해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예, 매출액이 뭐 십구억 이렇게밖에 안 나왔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매출액 같은 경우는 한 에, 육십억 정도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억 정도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제 특별한 어떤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이게 방금 제가 이야기 드린 대로 요즘 신규주들이 상장된 이후로 반토막 냈다가 또 급등하는 케이스가 또 많고, 이 신규주 매매는 또 테마도 되는 거예요. 테마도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신규주 종목도 잘 보자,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가는 만 구천삼백 원을 목표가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가는 만 삼천구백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시에 또 공개방송, 돌파 매매 공개방송 할 테니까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자, 목표가는 만 구천삼백 원을 드렸습니다.